여러분이 요청이 진짜 진짜 많았던 룸투어 영상을 찍어보려고 해요. 먼저 이렇게 딱 봤을 때 제 방에 있는 건 서랍장이랑 선반이랑 책상이랑 딱 이렇게 있어요. 제가 이 서랍장이 좀 큰 편이어가지고 너무 조잡하게 위에 올려놓으면 별로일 것 같아서 제가 그려놨던 <laughs> 그림들 붙여놨고요. 여기에는 선반인데 이 선반은 마켓비에서 아마 배송비 합쳐서 만 원대 후반인가? 이만 원 초반인가? 에 구매를 했었어요. 브이로그에서도 이거 조립하는 거 보여드렸었는데 여기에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책들이랑 제 다이어리들 이렇게 꽂아놨고요. 공간이 남아가지고 이거 무지개 메이커거든요. 이거를 여기다가 그냥 끼워놨어요. 이게 어떤 식으로 작동을 하는 거냐면 사실 이게 낮이라서 밤에는 이게 진짜 잘 보이거든요. 조명 하나만 켜놓고 이거 켜고 있으면은 진짜 분위기 있고 예쁘거든요. 이런 게 있고, 아, 이 스티커는 덴스에서 산 거 붙인 거예요. 또 이쪽 두 번째 칸에는 그냥 제 향수들이랑 액세서리 보관하는 서랍이랑 지갑이랑 이런 게 있어요. 향수부터 보여드리면 이 향수는 클린 엄코튼이고요. 아마 이 향이 제일 유명한 걸로 알고 있는데 되게 섬유유연제 냄새여가지고 남녀 상관없이 뿌릴 수 있는 그런 무난한 향이거든요. 그냥 맡으면 되게 기분 좋아지는 그런 향이어가지고 이거는 제가 제일 자주 뿌리는 건데 랑방 거고 제품명이 아마 모던 프린세스였던 것 같아요. 이거 제주도 갔을 때 사왔던 건데 너무 향이 좋아가지고 아직까지도 잘 뿌리고 있어요. 그리고 뒤에 있는 거 이거는 씨케이 향수거든요. 근데 이게 사실 남자 향수로 나온 거긴 한데 남녀 공용으로 많이 쓰기는 하거든요. 저랑 솔직히 그렇게 어울리는 향은 아니긴 한데 좀 간단하게 입었을 때 뿌리기 좋은 향수인 것 같아요. 저랑은 안 어울리지만. 이 뒤에 있는 거는 요거는 덴스에서 산 공책이고 이거는 잇스튜디오라는 쇼핑몰에서 산 사진집이에요. 이거를 제가 중학교 일 학년 땐가 샀는데 아직까지도 집에 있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세워놨어요. 그리고 이 달력은 신모래님 이천십팔 년 벽걸이 달력 그거 샀을 때 이 조그만한 것도 같이 사은품으로 들어있었어가지고 이걸 그냥 올려놓은 거고 이것도 덴스에서 산 거고 여기에 붙어있는 이 스티커들도 덴스에서 파는 것들 다 붙인 거예요. 그리고 이 서랍장은 메종드알로하에서 산 건데 아직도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인터넷 쇼핑몰에서도 파는 걸로 알고 있어요. 메종드알로하 그 온라인이 있거든요. 하나하나 보여드리자면 저는 이렇게 귀걸이를 엿다가 넣어놨고요. 아, 저번 브이로그에서 이 체리 귀걸이 어디서 샀냐고 물어보신 분들이 초점을 못 잡네? 계셨었는데 이거는 제가 그 무드로우샵, 무드로우샵에서 샀었고요. 그리고 여기는 목걸이인데 이렇게 목걸이들이 다 엉켜있어가지고 하나하나 보여드리진 못할 것 같고 여기 있는 건 반지들인데 사실 이쪽에 있는 거는 자주 안 끼는 반지들이에요. 제가 제일 자주 끼는 반지들은 여기다가 넣어놨었거든요. 이거는 다 그 은으로 돼 있어서 그냥 은인 거랑 색깔이 실버인 거랑은 진짜 컬러가 다르거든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액세서리는 다 은으로 된 거를 착용을 하려고 하고 사실 비어있는 서랍이 좀 많아요. 여기에는 못이랑 집게가 있네요. 그리고 지갑이랑 이어폰, 이거는 제가 나갈 때 맨날 맨날 쓰는 건데 계속 자꾸 두고 가가지고 제일 잘 보이는 데다가 놨어요. 얘는 틴틴샵에서 샀었던 키링인데 아직 마땅한 자리를 못 찾아서 그냥 이렇게 뒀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제가 새소리가 이렇게 <laughs> 제일 자주 쓰는 화장품들을 여기다가 그냥 모아둔 건데 이거는 스타일난다에서 샀었고요. 통을 뭐 따로 산 건 아니고 그냥 집에 굴러다니는 통에다가 이렇게 덴스 스티커 붙인 거고 이거는 건대에 있는 인덱스라는 카페에서 음료 마시고 종이컵이 있어서 그거 그냥 쓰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길쭉한 것들, 브러쉬랑 아이브로우랑 이런 것들 보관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클리오 쿠션인데 클리오 이건 사실 저랑 안 맞아서 안 쓰고 있는 거긴 한데 누디즘 쿠션이거든요. 근데 그냥 여기다가 덴스 스티커 또 붙인 거고 여기는 아이섀도우들을 넣어놓은 거긴 한데 사실 이렇게 자주 쓰는 건 별로 없어요. 저는 맨날 쓰는 게 저는 맨날 쓰는 게 똑같아서 제가 제일 자주 쓰는 건 이건데 지금 보시면 반이 날라갔거든요. 제가 다 깨먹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세 개 남아있는데 이 세 개도 또 용케 잘 쓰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터질라 해서 아마 다른 걸로 바꿔야 될 것 같기는 해요. 그리고 여기는 제가 잡지랑 체크리스트 그런 거 쓰는 것들 그냥 모아놓은 거고 이게 다 크래커 잡지거든요. 지금은 안 나오는 잡지여서 뭔가 그냥 소장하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아직도 못 버리고 있어요. 이거! 이게 뭐냐면 제가 덴스 지갑에 키링 어떻게 달았냐고 진짜 진짜 많이 물어보셨는데 이 펀칭기로 뚫은 거거든요. 그 덴스 지갑에 키링 달면 좋을 그런 위치에다가 얘를 이렇게 살짝 껴서 이렇게 누르면은 부드럽게 잘 구멍이 뚫리거든요. 제가 거기다가 키링을 달고 다니고 있어요, 요즘.
엄청 많이 물어보셔서 또 설명을 해드렸고, 자, 책상입니다. 책상은 제가 붙어있는 포스터들부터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거는 덴스에서 예전에 샀었던 건데 지금은 사이트에 없더라고요. 이거는 인스타그램에 Keep Going Slow라고 검색하시면 반년 달력이라고 팔고 있거든요. 거기서 사은품으로 받았던 이천십팔 년 칠월부터 십이월까지 이렇게 쭉 써있는 그런 포스터예요. 근데 이게 두 개가 색조합이 너무 세트인 것처럼 잘 어울려서 그냥 같이 붙여놨고, 이거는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영화인 죽은 시인의 사회 포스터를 사서 붙여둔 거고요. 이거는 조이 포스터라는 곳에서 구매했는데 죽은 시인의 사회 말고도 다른 영화 포스터도 되게 많아요. 포스터 사고 싶은데 뭐 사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면 그냥 거기서 좋아하는 영화 포스터 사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책상 정보는 제가 저번 브이로그 더보기란에도 기재를 해놓기는 했는데 제가 또 설명을 써놓을게요. 이케아에서 산 거고, 이 책상은 제품명이 그 이케아는 이름이 다 붙어 있잖아요. 이거는 폴이고 이 선반도 아마 그거랑 세트로 이름이 똑같이 폴이었을 거예요. 이 의자는 음, 제품명이 기억이 안 나네. 제가 적어놓을게요. 이게 선반이랑 책상이랑 따로 사실 수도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여기 선반 위에를 보여드리자면 이거는 수바코에서 전에 구매를 했었던 이렇게 찢어서 쓰는 달력인데 제가 이거에 대한 로망이 좀 있었어가지고 산 건데 뜯는 걸 자꾸 까먹어가지고 아무튼 거기서 산 거고 아마 지금은 안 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카야 작가님 드로잉 클래스 마지막 수업 때 작가님이 찍어주셨던 제 사진이고, 이거는 덴스 공책, 이거는 커밋컵에다가 그냥 연필들 꽂아놔서 연필꽂이로 쓰고 있어요. 이거는 빈티지로 산 거라서 지금은 일단 제가 산 데에서는 이게 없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혁오밴드의 사진집이 이렇게 담겨있는 그런 잡지예요. 그리고 뒤에 있는 건 클루엘 잡지랑 터지 잡지거든요. 이거 두 개는 다 일본 잡지인데 색감이나 그런 게 너무 마음에 들어서 샀었어요. 예전에. 둘 다 아마 일월 호였던 걸로 기억해요. 이거는 덴스에서 샀었던 틴 케이스고요. 안에다가 스티커랑 이런 거 이것저것 넣으려고 샀었어요. 이것저것 스티커랑 여기 포스트잇도 있고 <laughs> 이거 친구가 줬었던 이런 귀여운 포스트잇도 넣어놨고 그냥 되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마스킹 테이프도 다 여기다가 넣어놔가지고 이게 사이즈가 은근 커서 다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게 있고, 여기에 있는 이거는 제 친구가 중학교 일 학년 때 생일 선물로 사줬던 보조 배터리인데 아직도 고장이 안 나서 잘 쓰고 있어요. 이 미니 엽서는 인스타그램에 바이미미라고 검색하시면 거기에 블로그 링크가 뜨거든요. 거기에서 사은품 같은 걸로 넣어주셨던 거예요. 제가 너무 좋아하는 영화 귀를 기울이면의 한 장면이거든요. 그리고 밑에는 이렇게 제 카메라 두 개랑 필름 카메라 통이랑 스누피 피규어랑 스누피 코스터랑 스누피 안경 닦기. 이게 원래 안경 닦기인데 제가 붙여놓으면 귀여울 것 같아서 그냥 여기다가 붙여놨거든요. 카메라들에 대해서 살짝 설명을 드리자면 이거는 사실 지금 고쳐야 돼요. 고장이 나가지고 하도 오래된 거여서 이거는 고쳐야 하는 저의 폴라로이드 카메라고, 이거는 아빠가 물려주신 건데 이거는 고쳤어요. 그래서 지금 쓰고 있는 제 야시카 필름 카메라예요. 그리고 여기 밑에 이거는 그냥 정말 처치곤란인 종이들 넣어놓을 폴더가 필요해서 덴스에서 <laughs> 다 덴스에서 샀어. 거기에서 샀었던 거고 안에 그냥 제 그림이나 예쁜 종이나 이런 거 넣어놓고 있어요. 들어가! 이거는 어디에서 샀더라? 코즈니에서 샀었던 거울이고요. 만 원 초반대였던 걸로 기억해요. 아, 필통도 보여드려야겠다. 저 필통 소개해달라고 되게 많이들 그러셨었는데 진짜 진짜 별거 없거든요. 진짜 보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너무 별거 없어서. 됐다. 이게 다예요. <laughs> 검정색 펜이랑 컴싸랑 파란색 펜이랑 검정색 색연필, 연필, 샤프는 안 쓰는데 샤프심이 왜 있지? 아무튼 그거랑 화이트랑 지우개랑 끝입니다. 여기다 붙인 건 미스치프 스티커예요. 아무튼 그렇고 지금 제 핸드폰을 충전하고 있네요. 이 케이스도 되게 많이 물어보셨었는데 러브 유어셀프라는 곳에서 구매를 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 위에 있는 건 제가 노래 들을 때 맨날 쓰는 헤드셋이고, 뒤에 있는 이 비닐백은 다다픽 쇼룸이라는 곳에서 뭐 샀을 때 넣어주셨던 그런 비닐백이고요. 이거는 그냥 걸어놨어요. 이렇게 책상 소개는 다 끝난 것 같네요. 밑에도 있는데 <laughs> 세상에 전선이 꼬여있는 건 어쩔 수 없는 현상입니다. 이거는 제 충전기 있고요. 아이폰 충전기, 보조 배터리 충전기, 아이폰 충전기. 이 책상이 좋은 게 이런 식으로 어댑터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그냥 밑에만 안 보면은 위에선 이렇게 깔끔하거든요. 그게 장점입니다. 이 통 두 개는 제가 다이소에서 샀었던 거고 정말 처치곤란인 잡동사니들을 넣어놨어요. 제가 책상 위에 선풍기 올려놓으면 정신없고 머리 날리는 게 싫어서 그냥 발에다가 바람을 쐬어주고 있거든요. 그래도 시원하긴 시원하거든요. 이 옆에도 이렇게 똑같이 어댑터 올려놓을 수 있게 되어 있는데 저는 어댑터를 올려놓을 필요가 없어서 여기에다 그냥 제 그림 도구들을 놨어요. 이거는 오일 파스텔이고 이거는 되게 많이 물어보셨는데 펜텔 거예요, 펜텔. 그리고 뒤에 있는 건 프리즈마 몇 색이지? 사십팔 색 색연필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제 수채화 팔레트예요. 이거 스티커는 그 프라이탁, 이태원에 있는 프라이탁 매장 바로 옆에 있는 서점에서 구매를 했어요. 아, 이 뒤에도 있다. 이 스티커는 노상우 작가님이 그리신 스티커고 다다픽 쇼룸에서 판매를 하고 있어요. 이거는 뭔지 모르겠네. 어디에 샀었지? 이 조명도 이케아에서 샀었던 거예요. 완전 예전에. 이쪽을 보여드리자면 이쪽에는 이렇게 거울이랑 선인장이랑 포스터랑 캘린더랑 가방을 걸어놨고요. 배지는 바이미미에서 이벤트로 받았었던 거고 이 가방은 아메리칸 어패럴 건데 지금은 파산해서 구매를 하실 수가 없어요. 중고로밖에 못 구하는 제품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메리칸 어패럴 건데 중고로밖에 구할 수 없어요. 이거는 제가 진짜 너무너무 아끼는 진짜 진짜 제일 좋아하는 가방이에요. 이거는 세븐픽처스에서 펀딩으로 샀었던 건데 지금은 아마 펀딩이 끝난 걸로 알고 있어요. 이거는 시적시선이라는 브랜드 가방이고 여기에 붙어있는 배지는 제가 동진시장 갔을 때 어떤 분이 그 고흐 기념하는 그런 의미로 천 원으로 이렇게 배지를 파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고흐를 진짜 좋아해서 바로 사서 여기다 단 거고 또 이거는 우드스페이스 제품인 가방이에요. 여기 뒤에 있는 건 우리의 국민템 해브어굿타임 에코백이고 이거는 제가 작년에 샀었던 신모래님 이천십팔 년 달력이에요. 그리고 이 포스터는 덴스 건데 이거는 사이트에 지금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더보기란에 링크도 같이 달아놓을게요. 그리고 여기에는 제가 맨날 데일리 룩을 찍는 전신 거울이 있고 이렇게 제가 이사 처음 온 날부터 저렇게 붙여놨었는데 저게 제일 제 방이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그래서 저것도 붙여놨고 저건 덴스 건데 지금은 사이트에 없는 것 같더라고요. 제 이불이고요. 이불이랑 커튼이랑 이거 둘 다 텐바이텐에서 구매를 했었어요. 이제 보여드릴 건 다 보여드린 것 같네요. 응, 끝났다. 이렇게 룸투어 영상이 끝났고요. 안녕!